가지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장마나 태풍이 와서 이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면 흙물이 이렇게 튀어서 흙에 있던 여러 이렇게 세균이나 병균 같은 것들이 잎에 달라붙어서 병해가 많이 와요. 병을 많이 옮기기 때문에 가지가 위에 잘 자라게 하기 위함도 있고, 이제 병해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아랫잎들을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너무 밑에 있는 애들은 얘네들이 이제 영양분을 많이 가져가서 위에 자라는 거를 조금 방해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랫잎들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고요. 가지도 이렇게 보시면 올라가다가 이렇게 Y자로 이렇게 갈라지는 첫 이렇게 Y자로 갈라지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밑에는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셔도 잎들을 괜찮습니다. 이 정도로 저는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흙에서 이렇게 물이 잎으로 튀지 않도록 이렇게 아래를 좀 정리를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고추는 지난번에 그 방아다리를 제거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방아다리 아랫잎들도 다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영양분을 얘네들이 많이 뺏지 않기 위해서도 있지만, 특히 고추 같은 경우는 병해가 많아요. 고추는 벌레들은 좋아하지 않아서 충해는 많이 없는데, 이제 비가 이렇게 내리는 장마철이 되면은 병이 굉장히 많이 오는 작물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랫잎들을 얘네들도 이렇게 흙에서 최대한 이제 흙물이 잎에 튀지 않도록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